이것은 평생 써도 다 쓰지 못할 성냥입니다. 살짝 긋기만 하면 불이 붙습니다. 방풍, 방수 기능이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매우 멋져서 평소에 열쇠고리로 장식할 수 있습니다. 야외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 오십 년을 사용해도 절대 손상되지 않습니다. 이제 더 이상 라이터를 살 필요가 없습니다. 지금 구매하시면 일 더하기 일 혜택을 드립니다. 행사는 선착순 쉰 명 한정이니 서둘러 구매하세요.